안녕하세요. 줍줍클럽입니다. 자, 보유종목 점검이고요. 어, 이월의 기록이고 삼월달 대비한 종목을 갖고 있습니다. 사실 우리가 이제 기존에 그 익절했던 것들 쭉 제가 뭐 오리온, 이노메트리, 머큐리, 뭐 이글벳, 디엔씨 미디어, 뭐 다시 이글벳, 뭐 사실 이거 말고도 뭐 비나텍도 샀다가 팔았고 나노신소재도 샀다 팔았고 뭐 그렇죠. 예, 근데 제가 뭐 사실 그걸 일일이 다 나열해가지고 뭐 저는 몇 프로 먹었습니다 이런 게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서 굳이 그런 영상을 찍지 않습니다. 예, 그렇, 그렇게 해봐야 어, 그거 사실 호객행위지 뭐 그게 좋을 거 전혀 없다 없어서 이렇게 했고, 일단은 음, 최근에 산 종목 한국전력, 민앤지, 예림당, 케이티서브마린 요런 거 좀 설명을 해볼게요. 일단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음, 최근에 이제 그 저, 전력 요금, 요금 탄력제, 아 이름 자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원래 알고 있었는데 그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제 한국전력이 그동안 이제 육만 원 막 이렇게 가다가 지금 엄청 내려서 뭐 이만 원대죠. 예, 근데 그게 뭐 원전 뭐 관련한 것도 있고 뭐 수자력 원자, 수력 원자력이니까. 그래서 한국전력이 이제 뭐 실제 전기요금을 못 올리다 보니까, 전기요금을 사실 올리면 정치권에서도 문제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자꾸 못 올리게 자꾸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자나 또는 흑자가 잘 안 나는 약간 이런 구조였는데, 약간 민영화가 아니라 이제 국영기업처럼 됐으니까 눈치를 아무래도 보고, 뭐 사실 국감자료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골 소재죠. 그런데 그때 이번에 갑자기 이제 뭐 올랐는데, 그 원래 올랐냐면 그 이제 전기세를 이제 특정 이제 유가와 연동해서, 유가 왜 유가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, 뭐 사실 물가 이렇게 해도 되고 뭐 해도 되는데 가장 만만한 게 또 유가니까 유가 연동제로 해서 유가가 오르면 이제 기, 뭐 저기 뭐지 전기세도 일부 오를 수 있게. 그러면 사실은 한국전력 입장에서는 마냥 어 생산 원가 생산 원가가 오른다 하더라도 그 기준으로 이제 뭐 무조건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니까 그거 기준으로 뭐 유가가 올라가면 전기세를 올릴 수가 있죠. 근데 지금 유가가 올라가고 있죠. 음. 그리고 사실 한국전력이 좀 체질 개선을 한 게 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 될 게, 옛날처럼 화력발전소 뭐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도 그린 뉴딜을 하고 있습니다. 풍력, 태양력 이런 거 하고 있어요. 한전에서. 예, 그러니까 그런 거 기준으로 아마 실적이 개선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, 제 생각에는 육만 원은 아니더라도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정도까지는 꾸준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좀 뭔가 잘못됐네요. 한국이 일 다시 오가 아닌 것 같은데 일 다시 십인 것 같은데 한국전력 길게 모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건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제가 잘못 쓴 것 같고, 민앤지는 제가 말씀드렸죠. 이거는 그 마이데이터 사업. 마이데이터라는 게 여러분들 지금 뭐 카드사 앱이나 그 다음에 그 은행 앱 들어가 보면 뭐, 뭐 다른 계좌나 증권 계좌나 뭐 이런 것들 뒤지게끔 등록을 해놓으면 다 가져올 수 있죠. 대출 정보, 신용 정보 뭐 이런 게 그런 걸 다 마이데이터에서 가져오는 거예요. 카드 정보, 승인 정보 등등등등, 보험 정보 이런 거, 토스 이런 거 딱 까시면 다 나오는 게 다 마이데이터입니다. 근데 마이데이터의 사업 중에서 어, 민앤지라는 요즘 잘 가고 있죠. 음, 살짝 조정 받았는데 오늘, 오늘 살짝 조정 받았는데 걱정하실 거 없이 그냥 잘 가고 있습니다. 좀 뭐 조정 받더라도 두 번, 세 번 매수해서 갈 거니까 걱정 안 하시면 될 것 같고, 예림당, 예림당은 뭐 지금 다 잘 가고 있죠. 예림당은 쉽게 얘기해서 그거죠. 그 원래는 W, 이게 얘가 출판업 하는 회사예요. 출판업, 출판업 하는 회사인데 출판업 하는 회사에서 어, 티웨이 홀딩스라는 항공을 이제 항공, 티웨이 항공, 항공을 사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항공 산 거를 가지고 이제 음, 예림당에서 대주주가 돼 있죠. 예, 대주주가 돼 있으니까 사실 티웨이 홀딩스를 사면 좋은데, 티웨이 홀딩스나 제주항공, 뭐 사실 엘씨씨 관련된 진에어, 뭐 부산에어 이런 것들 다 사면 좋은데 뭐 사실 대부분 다 부, 부실하고 좀 안 좋아요. 제주에어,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좋아 보이는데 제주항공 너무 많이 올라서 약간 좀 더 아직 덜 오르고 외국인들이 한참 살려고 하는 민앤지를, 아니 죄송합니다, 예림당을 사봤습니다. 그래서 예림당은 음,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삼성 출판사의 그 아이들 그 뭐 나스닥 뭐 상장한다고 상어, 아기 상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엄청 올랐었는데, 사실 상장하든 안 하든 어쨌든 그런 뭐, 어, 느낌으로 뭐 더 갈 수 있는 거죠. 예림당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뭐 옛날 얘기인데 뭐 이천십이 년도 얘기인가 뭐 아주 이천 하여튼간 한참 오래된 얘기예요. 구 년도인가 뭐 십이 년도인가 그, 그 예림당에서 그 디즈, 디즈니, 디즈니 관련해서 판권을 뭐 조금 일부 갖고 있죠. 그죠? 출판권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예림당은 결국 이제 출판회사 한 거죠. 거기에 이제 어, 그 항공 대주주로 돼 있어서 대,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항공주로도 엮이고 뭐 디즈니도 엮이고 저출산 관련해서도 엮이고 여러 가지 엮이고 있는 겁니다. 뭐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어서 샀고, 그 다음에 케이티 서브마린은 사실 그 풍력발전 관련해서도 샀고, 지금 최근에 케이티 관련해서도 샀고, 근데 사실 얘는 케이티랑은 사실 그렇게 큰 연관은 없어요. 예, 없는데 일단 오늘도 엄청 흐름이 좋았었죠. 예, 근데 시장만 좋았으면 더 뭐 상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십오 퍼센트 이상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, 일단 추가 매수하는 거는 좀 자제하고요. 일단 산 한 거라도 좋은 가격에 샀으면 좋, 팔았으면 좋겠습니다. 마니커 에프엔지, 마니커 에프엔지는 사실 오늘도 우리손 에프엔지, 그 다음에 이지, 이지홀딩스 뭐 이런 것들이 좀 사실 돈육 가격이나 뭐 이런 이제 육계 가격이라는 것들이 이제 곡물 가격 상승하면서 같이 상승할 거다 뭐 이런 얘기, 뭐 그러면서 이제 닭값 상승에 따른 이제 매출 상승 뭐 이런 거 기준으로 사실 이제 나올 거다라고 했고, 그 전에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제가 이제 한번 샀었고, 네, 이런 것들이 잘 가고 있죠. 예, 뭐, 그 다음에 한국금융지주. 한국금융지주는 너무 잘 가고 있죠. 뭐, 제가 말씀드렸죠. 좀 있으면 십만 원 넘어갈 거고, 사실 오늘 구만 오천 원 넘어가고서 제가 한번 털기로 했죠. 근데, 아, 구만 오천 원 갖고 한번 털어야 되는데, 털었다가 다시 십만 원 홀랑 넘어갈 것 같은 거죠. 그래서 저도 사실 결심을 좀 못하고 있어요. 예, 그거는 좀 이해를 해주세요. 근데 어쨌든 한국금융지주는 카카오뱅크가 이제 하반기에 한다고 하면 하반기 얼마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지금이 사실 이월인데 거의 끝났죠. 그러면 삼, 사, 오 되면 유월이에요. 그 유월이면 끝나죠, 분기가. 그러는데 사실은 최소한 기대감 기준으로 뭐 하반기라고 해서 뭐 시, 시월에 한다. 뭐 시월에 할 수도 있겠죠. 그럼 시월에 한다고 하면 뭐 최소한 삼 개월 전이니까 시월이니까 시월 전에는 가줘야죠. 응? 우리가 디피씨나 빅히트 같은 것도 사실은 빅히트 할 때 뭐 그 전날 갔나요? 아니죠. 몇, 몇 달 전부터 지속적으로 갔단 말이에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팔기는 조금 그래서 우리 일곱 번 모았죠. 아, 너무 잘 모으고 너무 잘하셨어요. 그죠? 아직까지 한국금융지주를 일곱 번 저희랑 같이 매, 매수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너무 잘하신 거고, 사실은 저희가 여섯 번부터 모이기 시작했으니까 다섯 번 지금, 아, 이제 여섯 번, 일곱 번, 세 번 정도 모으고 있는 것 같은데, 음. 예, 그거는 너무 잘하신 것 같고 끝까지 잘 들고 계시면 여러분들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다음 세경하이테크 뭐 폴더블 관련해서 뉴스도 아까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어, 뭐 애플에서도 뭐 이천이십삼 년도에 폴더블 만들 거다, 뭐 그거 생김새는 포, 뭐, 뭐 제트 플립이랑 비슷하게 생길 거다라고 하는 썰이 있는데 다 썰이죠. 예, 근데 항상 모든 건 기대감에 한번, 실적에 한번, 그러니까 기대감이 항상 군부를 짚을 때 세경하이테크가 한 번씩 가준다. 자, 그 다음에 거기까지는 괜찮고, 이제 알엔투 테크놀로지도 괜찮고, 옴니 시스템들도 오늘 흐름 좋았죠. 오늘 사실은 살짝 장이 좋았으면, 어, 장대 이제 양봉을 그리고 이제 이천오백 원을 뛰어넘으려고 하는데 오늘 이천사백 원으로 좀 마무리했죠. 예, 근데 어쨌든 옴니 시스템즈는 최근에 기관이 엄청 샀기 때문에 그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볼게요. 사실 이제부터 이제 문제의 아들 동국, 한국화장품, 비네텍은 사실 문제는 아니고 나노신소재, 텔콘. 사실 이 중에 제일 문제는 텔콘이죠, 텔콘. 왜냐하면 동국 에스엔씨는 전 대구 동국 지금 육천 원이에요. 사실 저희가 육천 원 후반이죠. 저희가 팔천 원 초반에 매집을 해서 팔천 원 초반으로 거의 다 갖고 있는데 지금 엄, 손실, 엄청 손실 중이죠. 예, 근데 저는 동국 에스엔씨는 저는 꼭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. 예, 그 부분은 좀만 좀 죄송한 부분이 있고, 만약에 지금 사셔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격은 참 좋은 가격이죠. 육천 원 후반, 후반 가격대. 음, 저희가 샀던 그 가격 기준으로 봤으면 어, 십몇 프로, 예, 깎인 가격이니까. 근데 저희가 사실 이미 다섯 번을 매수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원칙을 꼭 지키셔야 돼요. 자, 한국화장품은 왕이 무장 온다고 했을 때 아직까지 홀딩이죠. 자, 요거는 좀 길게 하고 있고, 하, 비나텍. 비나텍은 재매수를 몇 번 했어요? 예, 몇 번 했습니다. 예, 지금 음, 위쪽 고점에서 먹고 다시 저점에서 다시 재매수하고 있, 있으니까 얘는 사실 전혀 문제가 될 건 없고요. 수소 관련주, 기관이 사랑하는 수소 관련주. 자, 그 다음 나노, 나노 신소재도 사실 지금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차전지 관련해서 지금 소외가 받아서 그렇지 사실 얘도 이차전지 관련해서 다시 갈 거면 저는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이 중에 가장 큰 문제, 유일하게 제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건 텔콘이죠. 아, 텔콘은 음, 그때 손절을 했어야 되나? 제가 손절 얘기를 몇 번 했는데 유일하게 손절에 대한 언급을 하는 종목이 유일한 종목입니다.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음, 요렇게 자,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봤고요. 예, 요 중에 사실 문제가 되는 종목은 텔콘, 텔콘 정도고, 그 다음에 동국의 좀 기다려보자. 한국화장품 좀 기다려보자. 어, 요 정도고 나머지는 요, 여기 요, 요만큼은 여긴 아니죠. 정확하면 사실은 요만큼 요만큼이죠. 요만큼은 신규 종목이죠. 신규 종목. 요만큼은 기존에 있는 종목들 가지고 있는 거 아직 해소 못한 거죠. 예, 이렇게 포트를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신규 종목, 그래서 신규로 잡아보실 분들은 여기 있는 종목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, 그 중에 한국전력이나 예림당 같은 경우, 예림당은 유월, 한국전력은 올해 한 여름 정도? 어, 왜냐하면 여름에, 올해 여름에 엄청나게 많은 전력 소비가 예상이 되고, 예, 그 전에 뭐 셧다운 얘기가 나오고 막 그러면 이제 한국전력은 날아갑니다. 예, 그 다음에 마니커 에프엔지는 곧 갈 것 같고요. 케이티 서브마린은 곧 정, 청산할 것 같고요. 음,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될 게 왜 청산할 건데 오분할로 가져가냐. 근데 이거는 제가 사고 나서 잘 돼서 그런 얘기지. 그죠? 잘 안 됐으면 어떻게 하실 뻔했어요. 저한테 물어내라고 할 거 아니에요. <laughs> 네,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음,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분할해서 들어가셔라 라는 얘기고, 분할해서 들어가셔야 가장 안전하다. 이런 여러분들한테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. 자, 보유 종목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줍줍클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